물질의 순환과 에너지의 흐름 중에서 물질의 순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탄소, 공기 중에 있는 탄소가 어떻게 해서 순환을 하고 있는지를 한번 볼 텐데, 탄소도 하나의 물질이니까. 자, 이 공기 중에 있는 탄소가 이제 이산화탄소 형태로 존재를 하고 있죠. 그럼 이 이산화탄소가 생명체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 그게 뭘까요? 광합성이죠. 이 광합성을 하는 것은 생산자가 하게 되죠. 광합성이다라고 하는 것은 이산화탄소와 물을 가지고 포도당을 만들어내는 작용이죠. 그래서 빛 에너지를 가지고 포도당, 화학물질이죠. C6H12O6. 그러니까 빛 에너지가 화학 에너지로 전환됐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 유기물을 만들어내는 곳이 바로 이 생산자가 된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유기물이 다시 또 소비자, 초식동물, 또 이어서 육식동물이 섭취를 하겠죠. 그리고 또 시간이 흐르게 되면 이 소비자나 생산자는 언젠가 죽게 됩니다. 사체가 되고 또 살아있는 동안에 배설물이 쌓이게 되고, 이것 또한 유기물로 되어 있겠죠. 이 유기물이 그대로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분해가 돼서 거의 토양에 흙으로 돌아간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게 잘게 잘게 부서지게 되죠. 분해가 될 수 있는 거는 바로 이제 분해자의 역할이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뭐 지렁이라든가 또 버섯이라든가 부패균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분해자의 기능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어떠한 그 식물이나 동물 같은 경우가 땅에 이제 퇴적물 아래 쌓이게 되면 그것이 나중에 광물이 되고 또 기름이 돼서 석탄과 석유가 된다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생산자, 소비자, 분해자의 공통점이 뭘까요? 이거는 생명체, 생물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것들이 반드시 살아가려면 가장 중요한 건 에너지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에너지를 만들어내려면 반드시 호흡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생산자든 소비자든 분해자든 다 호흡을 하겠죠. 그 과정에 다시 이산화탄소가 공기 중으로 돌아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석탄, 석유도 이렇게 여러 가지 우리 생활 안에서 사용이 되면서 결과적으로 연소 과정을 거쳐가지고 공기 중으로 돌아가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광합성을 통해서 들어왔던 이산화탄소가 다시 이렇게 공기 중으로 돌아가는 이런 순환의 과정을 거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공기 중에 있는 질소가 어떻게 순환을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탄소와 질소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탄소는 광합성을 통해서 바로 식물이 이용을 할 수 있지만 질소는 워낙 안정된 기체입니다. 삼중 결합을 하고 있고 안정됐다라고 하는 것은 반응성이 아주 약하다는 걸 의미하죠. 이미 안정이 됐기 때문에 굳이 다른 것과 반응하려고 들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 질소 자체가 어떠한 반응을 통해서 어떤 물질이 만들어지는 과정에 흡수가 되는데 그게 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직접적으로 이 생물 안으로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이 식물은 이 땅 안에 뿌리를 통해서 이온의 형태로 이 질소를 흡수를 해서 결과적으로 이제 질소 동화작용, 단백질을 이제 만들어낸다라고 볼 수 있죠. 단백질을 만들 때 사실 이 질소가 필요하죠. 그래서 이 식물이 지금 흡수하는 형태는 암모늄 이온이나 그다음에 질산 이온이 흡수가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지금 암모늄 이온이나 질산 이온은 어떻게 땅속에 존재하게 되냐면 이렇게 만들어주는 세균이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세균의 도움을 받아서 생산자에게로 전달이 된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암모늄 이온으로 질소를 바꿔주는 애가 바로 이 뿌리혹 박테리아와 같은 질소 고정세균입니다. 또 이 지금 질산 이온의 경우는 어떻게 이제 만들어질 수 있냐면 번개, 그러니까 비가 오는 날 번개가 많이 칠 때가 있죠. 이 번개가 워낙 강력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안정된 질소를 할지라도 이 질소를 질산이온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위력을 갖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세균, 그리고 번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질소 고정을 합니다. 질소 고정이라는 것의 의미는 공기 중에 또 돌아다니고 있는 것을 토양 안으로 고정시켜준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암모늄 이온이나 질산 이온이 이 생산자의 몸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과정을 질소 동화작용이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온의 상태가 저분자인 상태인데 단백질이나 핵산, 질소를 가지고 있는 것이 또 핵산도 있죠. 그래서 저분자가 고분자가 되는 이런 과정이 질소 동화작용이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콩과식물 같은 뭐 이렇게 뭐 땅콩이라든가 뭐 완두라든가 뭐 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만들어낼 때 이러한 질소 동화작용을 통해서 그런 것들이 이제 만들어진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암모늄 이온과 질산 이온 중에 암모늄 이온보다는 이 질산 이온이 생산자가 훨씬 더 흡수를 잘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토양 안에 이제 그 규산염이 주로 많이 있는데 이 규산염은 음이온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양이온을 좀 좋아하겠죠. 얘와 반응을 하려고 무진장 애를 쓰다 보니까 이것이 이 식물한테 흡수가 되는 게 어렵다는 거죠. 규산염이 방해를 하고 있는 거죠. 반면에 이제 질산이온은 상대적으로 쉽게 이 생산자의 그 뿌리를 통해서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암모늄 이온과 질산 이온 중에 이 질산 이온이 훨씬 더 흡수력이 좋다 보니까 이 암모늄 이온을 질산 이온으로 바꿔주는 또 세균도 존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암모늄 이온을 질산 이온으로 바꿔주는 작용, 질산화 작용, 질화작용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이 질화작용 또한 세균이 도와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균의 이름은 질화세균이다라고 합니다. 질화세균. 암모늄 이온을 질산 이온으로 바꿔주는 역할을 질화세균이 하게 되는 것이죠. 또 하나 질산 이온은 여기 지금 위쪽에는 산소가 어느 정도 이제 공기 중에 산소가 들어오지만 이 땅 깊숙이는 산소가 좀 희박합니다. 그래서 여기 안쪽에 살아가고 있는 이 생물들에게 산소가 필요한 생물들이 있겠죠. 그래서 이 산소를 제공하기 위해서 이 질산이온이 산소가 떨어지고 질소는 공기 중으로 날아가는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작용이 일어날 수 있게끔 하는 것도 이 질산이온이 질소가 되게 하는 작용을 하는 것을 질산에서 질소가 떨어져 나왔다 라고 해서 탈질소 작용이라고 하는데 이것 또한 세균이 도와주고 있는 거죠. 이 세균의 이름은 뭐가 될까요? 네, 탈질소 세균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탈질소 작용을 통해서 질소 이 기체가 공기 중으로 돌아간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일단 이 생산자가 이제 단백질을 만들어내게 되면 질소 동화작용을 통해서 이 몸 안에 이제 축적이 또 되겠죠. 그러면 이 축적물이 또 이 소비자에게 전달이 되겠죠. 육식동물까지 갈 수 있겠죠. 여기 안에 이제 질소가 들어있을 텐데 결과적으로 이 지금 소비자든 생산자든 간에 언젠가는 죽게 되고 또 배설물을 내보내겠죠. 여기 안에 분명히 이제 질소가 들어있겠죠. 그래서 이 질소가 분해자에 의해서 또 분해가 되면 토양 안에 이제 남아있겠죠.
근데 이제 이 지금 질소 형태는 이 분해자가 부패균이 대부분인데 이 부패균이 이것을 분해하게 되면 가장 쉽게 만들어지는 이온의 형태가 바로 이 암모늄 이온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 암모늄 이온이 이런 식으로도 만들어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질소 고정세균뿐만이 아니라 분해자에 의해서도 암모늄 이온이 이제 만들어지는 걸 볼 수 있네요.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이 과정에서 작용은 네 가지의 작용이 일어나고 있죠. 그리고 세 가지의 세균이 관여를 하고 있습니다. 정리를 좀 해볼게요. 질소의 순환에서 작용은 네 가지 작용이 있습니다. 질소 고정작용, 질화작용, 탈질소작용, 질소동화작용. 질소 고정이라고 하는 것은 공기 중에 있는 질소 이 분자 기체를 암모늄 그리고 번개를 통해 공기 방전을 통해서 질산이온으로 이제 땅 토양 속으로 가져오는 거죠. 고정시키는 이런 작용을 질소 고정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질화작용은 뭐라고 했나요? 암모늄 이온보다는 질산이온을 더 식물이 잘 흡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암모늄 이온을 질산이온으로 바꿔주는 작용을 질화작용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탈질소작용, 질소가 떨어져 나온다 이 의미를 갖고 있죠. 그래서 이 질산이온이 산소를 토양의 생물에게 주고 질소가 되는 작용, 이 작용을 탈질소작용이다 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질소 동화작용이라고 하는 것은 암모늄 이온이나 질산 이온을 가지고 단백질이나 핵산, 그 말 그대로 저분자에서 고분자의 동화작용을 하는 이런 작용을 질소 동화작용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또 여기 지금 관여하는 세균이 세 가지가 있었는데 질소 고정세균, 그러니까 공기 중에 질소를 암모늄 이온으로 전환시키는, 자, 이 세균은 뿌리옥 박테리아, 또 아조토박터, 클로스트리디움 이러한 세균이 존재하는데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제 뿌리옥 박테리아가 되겠죠. 질화세균. 질화세균 기억나나요? 암모늄 이온을 질산이온으로 바꿔주는 세균입니다. 근데 이 과정이 좀 이제 간단하게 아까 설명을 했는데 이 과정이 조금 단계가 있습니다. 암모늄 이온이 바로 질산이온이 되는 게 아니라 암모늄 이온이 일단은 아질산, 질산은 NO3-인데 아질산은 아라는 것은 하나가 이제 부족하다. 질산 이온보다는 산소가 하나 부족한 이런 상태를 아질산이다라고 하는데 이 과정에서 작용하는 균이 있어요. 구체적으로 이름은 아질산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아질산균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또 이것은 아질산을 질산이온으로 만들어주는 것은 뭐가 될까요? 질산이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질화세균에는 아질산균도 있고 질산균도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질화세균이라고 하는 것은 질산화, 그러니까 암모늄 이온을 질산이온으로 바꿔주는 세균을 말을 하고요. 탈질소세균. 탈질소세균은 질소를 공기 중으로 내보내는 거죠. 그래서 질산이온을 질소로 바꿔주는 세균을 탈질소세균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바꿔주겠죠. 자, 이걸 토대로 해서 문제를 간단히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문제를 보면 그림 가와 나는 질소순환 과정과 탄소순환 과정의 일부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일단 가는 이 대기 중에 있는 기체 A, 기체 B, 이게 탄소인지 질소인지를 봤을 때 생산자가 직접 이용할 수 있는 건 탄소죠. 질소의 경우는 직접 이용할 수가 없다라고 그랬죠. 너무 안정돼 있다 보니까 반응을 할 수가 없는, 세균의 도움을 받는 이런 작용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나는 질소이고 얘는 직접 이용할 수 있는 탄소라는 것을 이제 알 수 있겠네요. A는 이산화탄소이다. 기체니까 탄소를 포함하고 있는 이산화탄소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다음 B는 세균에 의해서 암모늄 이온이 된다. 자, 이 질소의 경우에는 암모늄 이온, 그러니까 질소 고정세균에 의해서 결과적으로 암모늄 이온이 만들어진다라고 볼 수 있겠죠. 기역은 질소 동화작용이다. 여기에 지금 세균이 공기 중으로 다시 돌아가게 하고 있죠. 질소를. 그러니까 질소를 공기 중으로 내보내는 이런 작용은 탈질소 작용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틀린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역과 니은이 맞겠네요. 답은 3번이 됩니다. 자, 여기 지금 질소 순환 과정의 일부를 나타낸 건데 A와 B는 분해자와 생산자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일단 이제 질소의 경우에는 직접 이 생산자가 이용을 못하기 때문에 이런 질소 고정세균을 통해서 암모늄 이온이 만들어지게 되고, 이 암모늄 이온과 질산 이온을 직접 이제 이렇게 받아들이는 것이 생산자가 되겠죠. 이것을 가지고 단백질이나 핵산을 만들어내는 질소 동화작용을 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암모늄 이온을 질산 이온으로 만들어주는 것은 질화작용, 네, 질화작용이라고 볼 수 있고, 또 여기 질산 이온이 공기 중으로 돌아가는 이거는 이제 탈질소작용, 네, 탈질소 세균이 작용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단백질 성분을 만들어내는 이 생산자가 되면 이 생산자나 소비자의 어떤 그 사체나 배설물을 분해하는 것이 바로 이제 분해자가 되겠죠. 이 분해자가 이제 부패균 같은 것들이 이 질소 화합물을 분해하게 되면 다시 이제 암모늄 이온으로 만들어 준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B가 생산자가 되고 A가 아니라, 그 다음에 이 지금 질산균, 질화세균은 기역이 되죠. 네, 맞는 말이 됩니다. 탈질소세균은 과정 니은에 관여한다. 네, 여기가 탈질소세균이 되는 거죠. 맞는 말이 됩니다. 이게 이제 무려 3점짜리 문제입니다. 정확하게 이해를 하면 별로 어렵지 않은 것이 이 질소, 탄소 순환 과정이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 그림을 이해하고 원리를 좀 이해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